너무 고생을 많이 했던 시기라서 아, 난 이렇게 살 바에는 굳이 결혼해서 엄마처럼 고생하면서 살게 하지 않을 거야 라는 남자들도 은근히 많았어. 그래서 이렇게 상담하다가 제가 50대 남성분들 이제 초혼이신 분들 얘기 들어보면 아, 우리 엄마가 너무 시집살이를 많이 해서 내 와이프도 그렇게 시키고 싶진 않았어요. 이런 분들이 꽤 있더라고요. 그리고 또 그 시대가 그럴 수밖에 없었던 게 그 시대의 매체가요, 그런 것들을 많이 보여줬어. 되게 그런 상황들을. 대표적인 드라마가 뭔 줄 알아요? 윤남매. 그 장민 씨가 떡 사세요 하면서 <laughs> 했던 거 기억나시죠? 자, 우리 30대 PD님, 그런 상황이 지금 이해가 돼? 그런 시대라고. 거기서 장남이 누구야? 첫째, 창이라는 인물이었어요. 그래서 이때 그 장남 캐릭터는 엄마가 떡 팔러 가면 어떻게 선생님 밥도 차려줘야 되지, 지켜줘야 되지, 학교 갔다 와서 빨래도 해야 되지, 다 해줘야 되는 무게를 다 지고 있는 그런 인물이었죠.
그런 걸 계속 보다 보면 남자들은 자연스럽게 책임감이 생길 수밖에 없겠네.
당연하죠. 시대에서 오는 게 되게 크다니까, 인식이. 다섯 번째입니다. 이건 좀 미안하긴 한데 진짜 못생기고 매력이 없어서. <laughs>
아니, 말이.
아니 뭐 그런 분들 있어. 조건도 좋고 다 좋은데 아 진짜 흔히 말하는 돈만 있지 이 남성분이 키도 작고 얼굴도 못생기고 매력도 없고 성격도 괴팍해. 그래서 결혼을 못한 케이스가 있습니다.
아니, 조금 못생겨도
많이 못생겼어. <laughs> 돈만 많다고 하기에는 그 돈이 또 그렇게 많지도 않아.
돈만 많으면 될까요?
그걸 거부를 못하게 많아야 되는데 돈도 어설프지, 진짜 못생겼지, 성격도 진짜 별로지. 그러니까 돈 어설프게 있는 거 빼고는 다 이상한 사람들. 이런 분들은 또 못 가요. 그리고 이제 좀 꼬장꼬장하고 만나면 여자를 위아래로 훑어보면서 여자를 평가하려고 하고 그 아버지들의 꼰대의식이 있는 남자들이 있거든요. 그러면서 나는 요 정도 돈은 있어 라는 게 있기 때문에 진짜 매력이 더럽게 없어요. 그런 분들은 제가 또 대놓고 얘기도 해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진짜 매력이 없다고 여자들이 얘기한다 해도 안 들어, 안 들어. 아 됐어요, 그럼 혼자 살래요, 그래요. 그러면서 소개는 계속 해달라고 하시는데 답이 없습니다. 그런 분들은. 제가 답이 없다면 답이 없는 겁니다.
그럼 진짜 못생긴 중에서 20대 누가 결혼을 하는 거예요?
한방 언니한테 가면 결혼할 수 있나요?
물론이죠. 1대1로 꼼꼼하게 관리해주고 철저하게 객관화를 할 수 있는 피드백을 주고 매니저가 딱 달라붙어서 어떻게 해야 할지 컨설팅해주는 전문가를 찾아오세요. 한방 언니가 함께 고민하고 도와드리겠습니다. 방법이 아예 없지 않은 건 아닌데 예를 들어 내가 30대 초혼 여성만 고집한다. 그러면 이제 진짜 방법은 거의 없는 거고요. 이런 경우지. 돌싱 재혼 여성, 아이 없는. 내가 조금 내려놔야 된다는 얘기죠. 그러거나 아니면 어느 정도 조금 경제력이 있어버리는 분들은 상관이 없겠지만 매력이 좀 있거나 외모가 나오거나 그렇지 않고 내가 경제력이 좀 많이 없거나 내세울 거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재혼녀나 아니면 이제 국제결혼 쪽을 보시는 게 더 도움이 될 수도 있어요. 제가 아시는 분도 거의 50이 다 돼가시는데 국제결혼 하셔서 잘 사시더라고요.
국제결혼이 나쁜
그럼요. 사람마다 다르니까. 너무 안 좋은 케이스가 많이 나와서 그렇지. 이것도 사실 본인의 인복이라면 또 인복인데 좋은 사람은 또 좋은 사람일 수도 있잖아요. 오늘은 50대 남자들이 결혼을 못하는 진짜 이유에 대해서 좀 얘기하려고 정리를 해보면은 성비 불균형, IMF, 가족 부양, 부동산 파산, 그리고 못생김, 더럽게 매력 없음. <laughs> 근데 지금 대한민국 50대 남자들은요, 그 거친 파도를 온몸으로 막으면서 산 남자들이야. 그러니까 생존자들이야, 생존자. 나는 실패했다, 나는 도태남이다, 이렇게 자책하지 말고요. 나는 그런 험난한 시대를 살아온 정말 멋진 남자다 라고 나는 생각을 좀 했으면 좋겠어요. 거친 손과 이 주름은요, 부끄러운 게 아닙니다. 시대를 온몸으로 막은 생존자. 이렇게 얘기하니까 좀 나도 좀 <laughs> 내가 아닌 것 같지만 용기를 좀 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하는 거고요. 진짜 마지막으로 해주고 싶은 말이 이제 가족 말고요. 우리 아이들에서 이기적으로 행복해졌으면 좋겠어. 꼭 결혼이 아니더라도 연애는 꼭 했으면 좋겠어요. 오늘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 구알 부탁드립니다.
팬츠 스타일. 스타일이에요.
필요한 디자인 검색하고 원하는 템플릿 골라서 내 맘대로 바꿀 수 있으니까. 프레젠테이션이 뭐 어렵나?